나는 한도윤. 올해 51. 누군가 내 인생을 요약하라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한 남자가 너무 착해서 결국 모든 걸 잃었다가 끝내 다시 다 빼앗아온 이야기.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출근길, 식탁 위에 놓인 아내의 도시락을 보고 오늘은 소세지 볶음이네. 우리 민정 솜씨 최고야. 그렇게 웃으며 집을 나섰죠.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그 도시락을 싸준 손이 며칠 뒤 나를 배신할 손이 될 줄은요. 아내 민정은 나보다 5살 어렸습니다. 밝고 따뜻하고 나에겐 늘 세상에서 제일 고마운 존재였어요. 고생도 많았습니다. 내 월급으로만 살기 빠듯하니 미용실 알바도 하고 저녁엔 재택부업도 했죠. 그런 아내를 보며 늘 미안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올해만 잘 넘기면 나도 승진할 거야. 그럼 우리도 좀 숨통 트일 거야. 민정은 항상 웃으며 말했죠. 여보, 나는 돈보다 당신이 있어서 좋아. 그 말이 그렇게 따뜻했는데 이제 와 생각하면 너무나 냉정했더군요. 그때 내 곁에 늘 있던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최연수. 고등학교 때부터 죽이 잘 맞았던 놈. 그런데 언제부턴가 그 놈은 너무 쉽게 돈을 버는 사람이 돼 있었습니다. 수입차를 타고 비싼 시계를 차고. 도윤아, 세상은 이제 머리 굴리는 놈이 이기는 거야. 그 한마디가 내 귓가에 깊이 박혔습니다. 어느 날 현수가 찾아왔어요. 야, 형님. 요즘 투자 하나 했는데 진짜 대박이야. 아파트 재개발 관련 정보인데 관계자 통해서 미리 들어간 거야. 형님 정도면 신용도 괜찮잖아. 우리 같이 하자. 나는 망설였죠. 야, 나 그런 거 몰라. 괜히 잘못 걸리면 인생 끝이야. 현수는 웃으며 말했어요. 형님, 내가 형님 인생에서 사기 한번 친 적 있냐? 그 말에 나는 흔들렸습니다. 20년 친구였으니까요. 그런데 그게 첫 번째 실수였습니다. 며칠 뒤 집에 앉아 현수와 민정이 함께 설명을 해줬어요. 여보, 현수 씨가 말한 거 들어보니까 진짜 괜찮은 거래 같아. 이건 정부 자료에도 다 있는 거래야. 우리 이번에만 참여하면 2배 수익이래. 아내의 말까지 접치니 나는 결국 넘어갔죠. 퇴직금 1억 원과 은행 대출 5천만 원. 그렇게 내 인생의 전 재산을 그들에게 맡겼습니다. 처음엔 기적 같았어요. 한 달 만에 수익이 20%라며 현수가 이자를 입금해줬죠. 봤지 형님. 내가 괜히 말한 거 아니야. 그 돈으로 민정은 아들 학원비를 냈고 새 세탁기도 샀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현수의 연락이 끊겼습니다. 문자도 전화도 없었어요. 민정에게 물었더니 요즘 좀 바쁜가 봐. 며칠만 기다려봐. 그 말에 난 이상한 예감을 느꼈지만 그래도 아내 말을 믿었어요. 그게 두 번째 실수였습니다. 며칠 뒤 회사에서 퇴근하고 집에 갔는데 집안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옷장, 서랍, 거실, 심지어 결혼사진 액자까지 사라졌더군요. 테이블 위엔 딱 한 장의 쪽지만 남겨져 있었습니다. 도윤아, 미안해. 이건 우리 둘 다를 위한 결정이야. 현수랑 함께 가. 돈은 꼭 불려서 돌려줄게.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다음 날 은행에 가보니 네 명의 계좌 전부가 비어 있었어요. 심지어 진명의 이전 서류까지 완료된 상태, 인감 도장이 위조되어 있더군요. 경찰이 말하길 부인과 공모한 금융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내가?
내 민정이 친구와 함께 날 팔아먹은 겁니다. 그날 밤 술병을 붙잡고 새벽까지 울었습니다. 그때 문자 하나가 도착했어요. 도윤아, 이건 당신 탓이야. 당신은 너무 착해서. 세상에선 그런 사람은 항상 지잖아. 그 짧은 문장이 내 20년의 결혼 생활을 송두리째 부정했죠. 하지만 그날 이후 나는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더 이상 울지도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계획을 세웠죠. 먼저 현수의 동선을 추적했습니다. SNS, 투자 커뮤니티, 뉴스 기사. 놀랍게도 그는 이미 새로운 이름으로 에이스리얼티라는 회사를 차려 서울 강남에서 부동산 투자 사기를 벌이고 있더군요. 그리고 옆에는 민정이 있었습니다. 고급 차, 명품 가방, 손에는 다이아 반지. 그녀는 이제 현수 대표의 부인으로 불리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본 순간 내 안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좋아. 그렇게까지 행복해 보이려면 내가 직접 지옥으로 끌어내려주지. 나는 조용히 그 회사의 내부로 들어갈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재훈이라는 가명으로 그 회사의 하청 직원으로 위장 취업했습니다. 일부러 머리를 자르고 안경을 쓰고 수염을 길렀습니다. 민정은 나를 못 알아봤어요. 그녀는 늘 현수를 향해 달콤하게 웃으며 말했죠. 여보, 이번에도 잘 됐어. 그 사람들 다 믿더라니까. 나는 그 대사를 들을 때마다 이를 악물었죠. 몇 달 동안 그들의 불법 거래 내역을 하나하나 모았습니다. 위조 인감, 허위 계약, 세금 탈루. 그 모든 증거를 USB 3개에 담아 국세청, 경찰청, 언론사에 익명으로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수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죠. 나야. 도윤이, 뭐야?
내가 왜? 뉴스 잘 봐라. 이제부터 내 인생은 끝났다. 3일 뒤 뉴스 헤드라인이 떴습니다. 강남 부동산 사기 조직 검거, 대표 부부 구속 수사 중. 그 화면 속엔 현수와 민정이 수갑을 차고 경찰차에 타고 있었습니다. 민정은 고개를 숙이고 울고 있었죠. 나는 TV 앞에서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래, 그 눈물이 이제야 진짜로 보이네. 법정에서 다시 만난 그들은 초라했습니다. 현수는 나를 노려보며 말했죠. 이게 다 내 탓이야. 넌 우리처럼 살 용기가 없었잖아. 나는 대답했습니다. 난 사기꾼이 아니라 사람이 되고 싶었다. 그게 용기야. 결국 현수는 징역 5년, 민정은 징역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난 그걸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숨겨둔 재산을 끝까지 추적했습니다. 법원에 가압류 신청을 내고 차명 계좌까지 밝혀냈죠. 결국 민정 명의로 숨긴 건물과 통장 일부를 되찾았습니다. 그 재산으로 난 새 사업을 시작했죠. 이제 나는 리세 카페라는 이름의 작은 카페를 운영합니다. 간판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 하루에도 여러 사람이 와서 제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묻죠. 선생님, 정말 용서하셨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아니요. 용서한 게 아니라 이긴 겁니다. 그로부터 2년 뒤 민정이 내 카페를 찾아왔습니다. 수척해진 얼굴, 초라한 옷차림. 도윤아, 나 용서받을 수 있을까? 나는 잠시 커피잔을 닦으며 대답했죠. 민정아, 세상엔 용서보다 무서운 게 있어. 그건 무관심이야. 그녀는 그 자리에서 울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일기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복수는 누군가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내 삶을 되찾는 것이다. 이 사연을 듣는 누군가가 있다면 꼭 말하고 싶습니다. 착하다는 이유로 무시당해선 안 됩니다. 세상은 악한 사람을 잠깐 이기게 하지만 끝까지 이기는 건 결국 정직하고 꿋꿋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는 오늘도 카페 문을 열며 이렇게 외칩니다. 리셋은 언제나 가능하다.